안녕하세요. 지금 고속도로 운행 중인데 운전하다가 <clears throat> 운전하다가 심심해가지고 베라크루즈 차량을 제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데, 뭐 제 낚시 영상에서도 자주 나오는 제 차량, 제 차량은 이천팔 년식 브이엑스엘 이륜 풀옵션입니다. 근데 이 차량을 어 제가 팔 년 전에 십, 십일만 킬로대 제가 중고로 경기도에서 제가 중고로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을 타기 전에는 아반떼 에이치디를 신차로 출고해서 운행하였고, 어, 그때 당시에 사 년? 사 년 정도 됐었죠. 베라, 이 베라크루즈가 그때 중고로 구입을 했었는데, 당시에 산타페 더 스타일을 구매하려다가 더 스타일 새거 살 바에는 십만 킬로 탔지만 과감하게 베라크루즈로 구입 결정을 했었습니다. 제가 팔 년 동안 지금 현재 키로수가 삼십만 팔천 킬로인데 거의 뭐 삼십만, 아, 이십만 킬로를 제가 팔 년 동안 운행을 했죠. 돈이 많아서, 어, 엑스파이브나, 어, 엑스식스, 어, 아우디 큐, 큐세븐, 어, 폭스바겐의 투아렉, 요 차량들 말고는 솔직히 뭐 바꾸고 싶은 차량이 없어서 <clears throat> 물론 뭐 자금적인 문제도 있, 있겠지만 실내 공간도 엄청 뭐 여유롭고, 어, 삼천 씨씨 디젤이라서 이거 매핑을 좀 해놓은 상태인데, 매핑은 거의 이십만 킬로대쯤 워터펌프 세트를 갈면서, 어, 같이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십팔만 킬로 정확하게. 어, 연비도 조금 좋아지고, 원래 뭐 원래도 연비가 크게 나쁘진 않았던 걸로 생각합니다. 음, 보통 그냥 뭐 객관적으로 뭐 한 삼만 원 주유시 시내 주행 출퇴근만 했을 때는 한 백사십에서 뭐 백오십 겨우 타긴 하지만, 어, 고속도로를 올리면 어, 백 킬로미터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안짝으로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하면 고속도로 백 퍼센트 기준으로 삼만 원에 한 이백팔십 킬로미터? 어, 오만 원에 한 사백팔십? 뭐 사백오십까지도 타봤고, 음, 연비가 상당히, 솔직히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을 팔 년 전에 운행했을 때도 생각해보면 비슷하거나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어, 당연히 가솔린보다 유류비가 조금 한 백 원? 많게는 백 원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어, 거기서 세이브가 되는 것 같고, 무엇보다 고속도로에서 승용차 못지않게, 어, 차고는 조금 승용차보단 당연히 높지만, 음, 뭐 승차감도 만족하고 장고장도 없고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 진짜 만족하면서 팔 년째 잘 운행 중입니다. 음, 솔직히 뭐 지금 팰리세이드도 새로 나왔는데 이 점 이 디젤 사기통만 아니면 솔직히 조금 무리해서라도 할부를 진행해서 구매해볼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봤는데, 음, 이 차량을, 어, 힘, 공간, 연비 다 만족하고 운행 중인데 한 삼 년만 더 운행해보자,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뭐 운행 중에 있습니다. 요즘 소나타, 그랜저? 그랜저는 뭐 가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소나타 사기통 차량을 관심을 가진 게 요번 신형 소나타 비엔팔 차량이 처음이었고, 옛날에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을 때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소나타 뉴라이즈를 렌탈을 해서 운행한 적이 있는데 삼만 킬로 탄 거의 신차급? 아, 요즘 차를 진짜 잘 만드는구나. 제가 여기 십이 년 된 베라크루즈를 타지만 요즘 차량은 아반떼도 소나타도 하체도 충분히 쫀득쫀득하고 강성도 확실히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요번 소나타 디자인이 좀 개인적으로 좀 이쁜 것 같아서 가격 대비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견적만 살짝 본 적은 있는데, 에이 뭐 취미로 캠핑도 다니고 낚시도 다니고 한 번씩 가족들도 태우고 이만한 차가 더 있을까? 지금 베라크루즈 중고도 지금 시세가 많이 좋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십이 년식 차량부터 에스 원 엔, 에스 투 엔진으로 바뀌고 약간, 약간 개량이 됐다고 해야 되나? 완전 바뀐 건 아니고 미션은 음, 파워텍 미션으로 바뀌었다고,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어우, 마침 또 소나타가 지나가네요. 신형 소나타 잘 빠졌네요. 그래도 <clears throat> 옛날에 와이에프 소나타 처음 나왔을 때만큼 충격은 아닌데, 물론 요즘, 요즘 차들이 워낙 디자인이 스팅어도 그렇고 차량들이 좀 뭐 이쁘게 다 잘 나오니까. 베라크루즈를 타면서 아쉬운 점은 연식 고려해서, 연식 고려해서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크루즈 컨트롤이 없다는 점. 크루즈 컨트롤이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고요. 어, 베라크루즈 차량이 악셀레이터가 스프링이 장력이 조금 세다고 해야 되나? 이게 오르간 페달도 아니고 이거를 장, 장, 크루즈 컨트롤도 없고 장시간 운전했을 때 솔직히 발, 발목에 조금 어, 통증이라기보다 약간의 피로도가 빨리 오는 게 체감이 되고요. 어, 그래서 순정 스프링이 두 개가 들었는데 스프링 하나를 제거를 하시고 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동호회에서. 그러면 어, 누르는 압력이 조금 가벼워져서, 아, 조만간에 어, 제가 컨텐츠 중에 어, 출근, 뭐 인기는 별로 없지만 출근 브이로그 먹방이랑 낚시, 캠핑, 그다음 자동차 관련 간단한 뭐 소모품 교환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현재 영상은 하나밖에 안 올라갔을 겁니다. 지금 뭐 와이퍼 교환인데, 어, 어, 지금 캘리퍼랑 브레이크 패드를, 특히 브레이크 패드를 지금 교환할 때가 돼서, 어, 조만간에 간단하게 작업을 해서 제가 직접 작업을 해서 영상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브레이크 쪽이라 조금 겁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베라크루즈의 단점이라고 하면 등속 조인트? 엔진이 앞쪽에 하중이, 하중을 많이 차지해서 특히 등속 조인트랑 오무기어, 웜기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이 고질병이 있어서 어, 누유가 되는 점, 새 걸로 교체해도 얼마 못 가서 또 누유가 되는 점, 뭐 설계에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고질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조금 누유가 있다가 어, 더 이상의 누유가 되지 않는다면 그냥 파워 오일을 보충하면서 타시는 분들이 아마 베라크루즈를 소-, 소유하신 분들 중에 대부분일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그 외에는 뭐 실내 잡, 약간의 실내 잡소리, 저는 뭐 크게 뭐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고 다녀서 뭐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또는 음악을 좀 크게 듣는 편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실내 잡소리는. 그 외에는 크게 뭐 불만은 없습니다. 근데 베라크루즈의 제일 큰 장점은 넓은 실내 공간과 트렁크, 그 다음에 삼천 씨씨이기 때문에 남아도는 힘, 특히 언덕길을 올라갈 때, 아, 처음에 이 차량을 들고 왔을 때 늘 가던 스키장이나 어, 늘 다니던 고속도로의 오르막길을 이렇게 차고 갔을 때, 와, 킥, 약간의 탄력만 받으면 kickdown도 전혀 없을 뿐더러 그냥 웬만한 뭐 언덕은 굳이 표현하자면 앞에서 그냥 잡아당긴다는 느낌? 조금 거짓말 못해서 진짜 앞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물론 처음에 아반떼를 타다가 천육백 씨씨 아반떼 브이비티 엔진 그 차량을 타다가 어, 고마력을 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도 마찬가지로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지만 언덕길 차고 올라가거나 했을 때 확실히 아 그래 베라크루즈지 디젤이지 삼천 씨씨 어, 많이 느낍니다. 아 이렇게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지금 현풍인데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비가 더 조금씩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파워 테일게이트 옵션이 국내에서는 제일 먼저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육 년도 당시에 어, 파워 테일게이트가 들어간 차량이 아마 베라크루즈 말고는 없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이천, 이천십이 년도에 중고로 가져왔을 때 그때가 아, 제가 스물여덟 살? 어, 스물여덟 살 좀 됐었는데 당시에 베라크루즈를 몰면 그래도 좀 시선들이 특히 아재들, 어르신, 어르신들이 어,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 저희 아버지 뻘 그때 연령대 분들이 베라크루즈나 모하비에 조금 로망이 계신 분들이 많았었어요. 그때 당시에 차, 산타페에 비하면 차량 가격도 많이 비쌌고 더 스타일에 비하면 씨엠 팔 년 전에 막 마트나 어디 시골 같은 데서 잠시 대놓고 차에서 내리면 간혹 한 번씩 사람들이 이제 젊은 사람이 큰, 큰 차를 몰고 다니니까 한번 쳐다봤던 걸로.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지금은 뭐 중고 차량 가격이 많이 저렴해져 가지고 어, 젊으신 분들도 동호회에서 어, 동호회에서도 뭐 이십 대 초반, 중반 분들도 지금 베라크루즈 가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어, 중고로 많이 구입하셔서 약간의 휠 튜닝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이 어, 파워, 파워 테일게이트를 처음 적용이 됐었는데, 어, 마트에 가, 마트에 가서 리모컨으로 저 멀리서 트렁크를 미리 열면 이 넓은, 넓고 큰 트렁크가 자동으로 이렇게 싹 열리면 그때 사람들이 한 번씩은 다 쳐다봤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남네요. 지금은 뭐 투싼, 산타페, 맥스크루즈, 뭐 팰리세이드, 뭐 스포티지 뭐 다 달려서 나오죠. 에스유브이는 물론 옵션이긴 하지만 삼천 씨씨 디젤 엔진 오일 용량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육 점, 순환식으로 교환 안 하면 육 점 오 리터, 육, 육 리터 정도로 지금 교환하고 있고, 어, 잔류 제거까지 백 퍼센트 다 하면은 영, 육 점 칠 리터? 아, 육 점, 한 칠, 그냥 칠 리터? 뭐 될란지 모르겠는데, 어, 옛날에, 옛날로 비교하면, 제가 앞전에 탔던 차를 자꾸 비교하는데, 당시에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 엔진오일 교환이 삼만 구천 원, 사만, 사, 사만 이천 원, 삼만 구천 원, 뭐 삼만 팔천 원, 사만 이천 원, 뭐 왔다 갔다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량도 순정으로 교환하면 당시에 칠만 구천 원, 팔만 원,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clears throat> 오일만은 순정으로 자주자주 갈았었는데, 이제 연식도 있고 키로수도 있다 보니까 몇 년 전 합성 엔진 오일로 지금 바꿨기 때문에, 어, 저는 리터당, 리터당 삼천삼백 원짜리 킥스파워 씨쓰리 말고 킥스파워 원 영 더블유 삼십이었나? 영 더블유 사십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 합성 오일을 사용하고 있고, 가성비가 좋다 그래서 그 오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만 킬로에 교환하고 있습니다. 순정 오일 같은 경우에는 한 팔천? 칠천? 많이 타면 칠, 팔천? 정도의 교환을 하면서 탔었는데, 어, 뭐 합성유로 갈아도 삼천삼백 원 곱하기 일 리터짜리 여섯 병에 플러스 필터랑 연료 필터랑, 아, 연료 필터 아니고, 어, 엔진 오일 필터랑 에어 클리너, 그 다음에 공임이랑 같이 하면 삼만, 삼만 이천 원. 그럼 결국 뭐 순정오일, 순정오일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합성오일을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몇 년 전부터는 지금 합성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승차감 편하고 뭐 연비 나쁘지 않고 힘 좋고 넓고. 아, 처음에 아반떼 에이치디를 타다가 넘어왔을 때 물론 그 넘치는 힘에, 넘치는 힘에 좀 반했었는데, 어, 이 차량의 뭐 장점은 아반떼 일 점 육 엔진 차량을 운행했을 때는 에어컨을 틀면은 솔직히 힘이 저, 힘이 살짝 딸리는 느낌이 들었는데, 언덕길로 올라가면 kickdown도 많이 발생하고, 근데 이 차량은 뭐 에어컨을 풀로 뭐 사람도 적당히 뭐 한 두 명, 세 명 타도 어, 탄력받고 그냥 쭉 뭐 운행하면 크게 뭐 kickdown도 잘 없고 힘도 남아 돌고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니까, 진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니까, 물론 기름은 조금 더 달겠지만 확실히 단점보단 장점이 훨씬 많은 베라크루즈. 뭐 전문 자동차 리뷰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진짜 두서없이 막 그냥 실오너로서 팔 년 동안 운행해온 실오너로서 그냥 주관적인 제 생각으로 그냥 뭐 두서없이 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약간의 편집은 하겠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